자, 그럼 다음은 소영이. 이번엔 우리 소영이가 어떤 점이 착한지 한번 말해볼까? 왜? 없어?
꼭 착한 점만 말해야 돼요? 나쁜 점은 많이 아는데.
진이는요, 매일 쉬는 시간마다 칠판 지우개 털어놔요. 지혜는 애들 머리 잘 묶어주고, 종호는 그저께 하영이 신발주머니 찾아줬어요. 주은이는 연필, 지우개, 스케치북 이런 것도 잘 빌려주고, 지민이는 짝이 모르는 거 있으면 잘 가르쳐줘요. 그리고 민이는 동생이 2학년인데 좀 아파요. 그래서 매일 업고 학교에 왔다가 점심시간에 집에 데려다줘요. 주영이는 학교 끝나고 시장에서 엄마 일 잘 도와줘요. 할머니한테 갈 때마다 봤어요. 그리고 태권이는 체육 시간에 뜀틀이나 공 같은 거 제일 먼저 옮겨다 놓고요.